뭐가 가장 매력적이냐라고 봤을 때 유튜브 안 올리면 섭섭하잖아요. 그죠? 예. 주가가 하나도 오르지 않았다가, 예, 맞으면 예, 좋아요, <laughs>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백진수입니다. 네. 자, 오늘은 제가 조금 바빴습니다. 우리 어, 아가가 여러분들한테도 얼굴 한번 보여드렸었는데, <laughs> 네. 우리 아가가 이제 감기가 걸려서, 네, 이제 자꾸 이제 그 아빠한테 안기려고만 하고 약은 제대로 안 먹고 그래가지고요. 예. 좀 이제 애 보고 병원 다녀오고 이렇게 하느라고 시간이 좀 늦었는데, 그래서 오늘 이제 유튜브 업로드를 이제 못 시키려고 하다가 그냥 짧게, 예, 오늘은 짧게 올리고 짧게 마무리하려고, 예, 찾았습니다. 여러분들 또 유튜브 안 올리면 섭섭하잖아요. 그죠? 예. 맞으면, 예, 좋아요, <laughs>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어, 짧게 이야기를 하는데요. 오늘 종목을 하나 또 여러분들께, 네, 저희 방 유료 회원님들 이제 종목을 하나 공개를 하려고 합니다. 네, 이 최근에 산 종목인데요. 지트리비엔티라는 종목, 예, 이제 지난주 금요일날 이만 팔천 원에 이제 매수를 한 종목인데, 네, 운 좋게 이번 주 와가지고 이제 주가가 이렇게 상승을 좀 나타내고 있습니다. 자, 이 종목은 일단, 음, 뭐가 가장 매력적이냐라고 봤을 때, 뭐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바이오 종목들은 다 올라갔잖아요. 뭐 일단 뭐 코로나와 관련된 종목들도 웬만큼은 다 올라갔고, 예. 그리고 코로나와 관련되지 않은 종목들 중에서 뭐 올라간 종목들도 꽤 있습니다. 뭐 이 지트리비엔티는 코로나와 관련된 종목은 아닌데요. 네. 뭐 예를 들어서, 어, 뭐 메드팩토 같은 경우에도 주가가 이제 코로나 관련주가 아닌데도 불구하고 쭉 계속해서 상장 이후에 계속해서 상승을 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예, 이거는 이제 임상 발표 기대감이 있는 종목이죠. 그리고 뭐 라이선스 아웃 기대감 때문에 뭐 알엔씨 바이오, 아, 알테오젠, 예, 알테오젠 같은 경우도 주가가 꾸준히 상승세가 나타났던 종목이고, 예. 뭐 레고캠 바이오 뭐 이런 것도 있었죠. 레고캠 바이오, 엘엔씨 바이오 이런 애들이 주가가 이제 코로나 바이 관련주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그래도 많이 올랐었던, 예, 그런 종목들이다, 예, 이렇게 보는데, 자, 지트리비엔티 같은 경우에는 주가가 하나도 오르지 않았다가, 예, 이제 막, 예, 이제 막 오를까 말까, 예, 딱 이제 폼을 잡고 있는 모습이다, 예, 라고 보여지는 게, 일단 오르지 않은 종목들을 또 제가 공략을 해야지 여러분들한테, 예, 여러분들도 기분이 좋을 테니까. 자, 주봉을 볼게요. 주봉. 예, 주봉을 보게 되면 주가가 예전에 이제 오만 육천구백 원까지 갔다가, 예, 쭉 떨어지고 나서, 그러니까 뭐 이천십팔 년도에 갔다가 쭉 떨어지고 나서 지금 요 박스권이었거든요. 예, 뭐 이제 코로나 때 살짝 이제 내가 나갔다 온 거 말고 이만 원에서 삼만 원 박스권인데, 이 삼만 원 박스권을 지금 주봉으로 보게 되면 살짝 고개를 들고 있는 모습이라 거래량도 좋죠. 예, 이게 상당히 좀 마음에 든다라는 부분인데요. 이게 나올 만한 이슈가 있어야지 여기서 튀어 올라서 주봉상으로 봤을 때도 뭐 사만 원까지 간다거나 그 이상 간다거나 뭐 이런 흐름이 나올 수 있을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기본적으로 나올 수 있는 이슈가 있냐 없냐를 봐야 되는데, 자, 지트리비앤티 같은 경우에는 이거 지금 현재 주봉으로 보고 계십니다만, 예, 주봉으로 보면서 설명을 드릴게요. 자, 지트리비앤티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미국에서 안구 건조증 있잖아요. 안구 건조증. 예, 안구 건조증 임상 삼 상을 진행을 하고 있어요. 예, 임상 삼 상을 진행을 하고 있는데, 어, 칠백 명의 약을 투여를 해서 그 칠백 명의 임상 데이터를 가지고 이번에 임상이 끝나면 시판 허가 여부가 결정이 됩니다. 자, 여기서 보면 기사 최근에 나온 내용, 팔월 삼십일일 날 나온 내용을 좀 보여드릴게요. 네, 보면 자, 지트리비엔티가 안구건조증 치료제 알지엔 이오구라는 예, 약의 임상 삼 상과 관련해서 십일월 달에 환자 칠백 명에 대한 투약을 마칠 계획이다라고 밝혔습니다. 자, 그런데 보통은 여러분들 임상을 하면 어, 이제 다른 신약 같은 게 뭐 암 치료제든 아니면 예, 뭐 당뇨병 치료제든 간에 일단 임상을 하게 되면 한 일 년 동안 보잖아요, 환자들을. 예, 치료를. 근데 이거는 안구건조증 치료이기 때문에 투약을 마치면 이 주 후에 결과가 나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일 년을 기다리지 않고 예, 투약이 끝나면 이 주 후에 나오는 거기 때문에 결국엔 임상 결과가 언제 나오느냐, 십일월까지 환자 칠백 명에 대한 투약을 마치고 임상의 결과는 결국엔 이 주 후니까 올해 중에는 임상 결과를 볼 수 있다는 거잖아요. 자, 지금 현재가 이제 구월 달로 접어들었습니다. 그래서 자, 이 지트리비엔티의 미국에서 임상 삼 상을 하고 있는 안구 건조증에 대한, 어, 결과가 가까워져 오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우리가 미리 예, 선침의 관점에서 이 종목을 봐보는 것도 괜찮겠다. 어차피 주가가 바닥권이기 때문에 예, 떨어질 가능성은 상당히 적다. 뭐 이미 다른 바이오 업체도 다 날아가고 이랬을 때도 예, 지트리비엔티는 그 자리에 머물렀기 때문에 오히려 더 매력적이다라고 보여지고요. 자, 다시 한번 이제 코로나 관련주들은 뭐 말할 것도 없잖아요. 말할 것도 없고 보지도 않겠습니다. 근데 코로나 관련주가 아닌 종목들의 흐름을 보게 되면 예, 레고캠 바이오 같은 경우도 이렇게 오래 들어가지고 예, 주봉으로 보게 되면 급등세가 나왔고요. 네. 알테오젠 같은 경우도 급등세가 나온 거죠. 지금 보면. 네. 그리고 어, 엘엔씨 바이오 같은 경우도 이제 급등세가 나왔고, 예. 메드팩토 같은 경우도 월봉으로 보게 되면 이제 급등세가 나오는 상황인데, 예, 주봉으로 보게 되면 급등세가 나오는 상황입니다. 자, 근데 이 종목들을 보여드리는 이유가, 이 종목들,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어, 제가 말씀드린 지트리비엔티라는 종목 같은 경우엔 코로나 관련주가 아니잖아요. 그래서 코로나 관련주만 선별적으로 주가가 많이 올라가고 바이오가, 예, 그리고 코로나 관련주가 아닌 종목들은 전부 다 주가가 안 올라갔다라고 하면은 사실은, 어, 모든 시장의 포커스가 코로나 관련주에만 집중이 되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별로 매력적이지 않다라고 볼 수도 있는데, 어차피 뭐 예를 들어서 뭐 임상 기대감이 있든 간에 아니면 라이센스 아웃 기대감이 있든 간에 바이오 종목도 전체적으로 일단 상당히 좀 훈풍이 불고, 불고 있는 상황이었다. 이런 관점에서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시점에서 그렇다고 이런 종목들, 그 뭐 코로나 관련주가 됐든 아니면 이런 종목이 됐든 고점에서 따라붙는 거는 어차피 상당히 부담스럽다. 그래서 저는 항상 여러분들께 지금 볼 수 있는 종목들 위주로 종목을 새롭게 찾아낸다, 뭐 이런 관점에서 말씀을 드리잖아요. 네. 짱! 그죠? 예, 그렇기 때문에 지트리비앤티 다시 한번 보게 되면 지트리비엔티의 주봉은 아직까지 움직임이 없었다. 예, 근데 어, 이제 예, 미국에서 진행하고 있는 임상 삼 상, 안구건조증에 대한 임상 삼 상이 가시권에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이 결과적으로 지금 우리가 현재 입장에서 봤을 때 상당히 매력적이지 않겠냐, 예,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자, 요거는 이제 어느 정도, 예, 어, 좀 이따가 공개를 하려고 했는데, 예, 오늘 빨리빨리 뭐 이제 그 유튜브를 찍어서 빨리 저 애를 보러 또 <laughs> 가봐야 되기 때문에, 예, 그것도 있고, 예, 그리고, 예, 일단은, 어, 지트리비앤티 같은 경우에는 아직까지는, 예, 아직까지는 뭐라고 해야 되나요? 예, 상당히 이제 지금 뭐 뜸을 들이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뭐 시간을 두고 좀 지켜보기에도 괜찮은 상황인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이 들어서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좀 정신이 없어서, 예, 요 정도로 마무리하고요. 빨리빨리 이야기 끝내고 요 정도 마무리하고 내일은 라이브 방송 하는 날입니다. 내일 또 우리 제대로 이야기하도록 하죠. 감사합니다.